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수업은 주얼리 제작 수업 중에서 은반지 만들기 수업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은반지 같은 경우는 주얼리 제작 수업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작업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작업일 수도 있고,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기초적인 내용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쉬운 내용일지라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내용들이 좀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은반지를 만들 줄 안다면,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정상한 것은 제대로 만들 줄 안다면 그 다음부터는 못 만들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은반지 하나를 만드는 데 있어서 그 다음 과정에 필요한 내용이 빠져 있거나 그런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귀금속 제작에 있어서는 컴퓨터 수업하는 내용과, 그러니까 IT 쪽에 있는 프로그램과는 좀 다릅니다. 주얼리 제작은 1에서 10까지가 만일에 예를 들어서 은반지 만들기에 필요한 내용이 들어있다면 조금 더 어려운 내용은 1부터 10을 하고 난 다음에 11 정도, 그죠? 또 어떤 보석 세팅 같은 경우는 1부터 10을 하고 난 다음에 12 정도. 여기서 1부터 10은, 그러니까 은반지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줘야 할 기법의 1부터 10은 주얼리 제작에 항상 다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쉽지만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것이 굉장히 중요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은반지를 만들기 위해서 순은을 정은으로 바꿔야 됩니다. 제가 앞 시간에 말씀을 드렸듯이 순은은 무르기 때문에 형태를 유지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정은이라는 것을 만들어 쓰는데, 이 정은은 92.5%가 순은이고 나머지 7.5%가 불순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순은이 한 양 되든, 한 양은 37.5g이겠죠. 37. 그러니까 한 양을 가지고 있던 몇 그램을 가지고 있던 수는 그램에다가 곱하기 7.5를 하시면, 퍼센트를 하시면 불순물, 섞어야 될 불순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작업을 먼저 하셔야 되겠죠. 재료를 만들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세공 작업 중에서 가장 자주 매일 만져야 될 게 이 세공용 불때입니다. 아주 작게 생겼어요. 요 위쪽에는 호스가 산소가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호스가 가스, LPG죠. LPG. 도시가스는 LNG잖아요. 그죠? LNG는 세면 위로 뜨고 LPG는 세면 아래로 뜹니다. 아래로 깔아앉죠. 그래서 가스 감지기 있잖아요. <clears throat> 아래쪽에 설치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호스도 보면 여기 보통 녹색, 여기 이제 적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일단 여기에 있는 가스 밸브를 조금 엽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굉장히 많이 열거나 하면 불꽃이 굉장히 커져야 되겠죠. 기본적인 것은 이게 만일에 불이 나오는 초크라면 처음에 켰을 때 이 초크하고 불하고 붙어 있어줘야 돼요. 여기가 세게 틀면 여기가 뜨거든요. 이렇게 뜬다고. 그리 되면 나중에 산소를 켜도 소리가 심하게 납니다. 예, 기본적으로 처음에 켰을 때 이쪽하고 불때 나오는 초크하고 불꽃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가스를 켜고 난 다음에 저희들은 빨간 불꽃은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름 생기거든요. 그죠? 거름이 생기니까 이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쪽 부분에 있는 산소를 엽니다. 산소를 열어서 이 빨간 불꽃이 청색으로 파랗게 바뀌게끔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조절하시면. 불꽃은 딱 두 가지로 쓰시면 돼요. 전체가 파란 불꽃, 이게 우리가 열처리나 땜 작업할 때 쓴다라고 보시면, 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불꽃이 끝이 갈라지는 불꽃이지. 끝이 갈라지는, 쎄 하면서 끝이 갈라지는, 이거는 은을 녹일 때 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처음에 켜실 때는 가스를 먼저 켜고 산소로 그 불꽃을 조절하는데, 잠그실 때는 산소를 먼저 잠그시고 천천히 가스를 줄여 나가면 되는데, 익숙하지 않을 때는 뒤바뀌어서 가스를 먼저 잠그고 산소를 잠그다 보면 빵 소리가 납니다. 팍 소리가 나거든요. 그럴 경우라도 절대 이 손잡이를 손에서 떼서는 안 된다. 그죠? 불꽃이 붙어 있는 상태에서 이걸 놔버린다거나 뭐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던진다거나 하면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이 세공용 불대에서는 크게 폭발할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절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 불꽃을 놔서는 안 된다. 천천히 켜면 팍 소리 나든 말든 잡고 있으면 됩니다. 잡고 있으면. 그래서 어느 정도 불꽃이 열 처리하는 불꽃과 은을 녹일 때 쓰는 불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 이제 여기에 있는 이 도가, 이게 골쇄라는 겁니다. 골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은을 도가니라는 게 있어요. 도가니. 이게 초벌구이한 흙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초벌구이. 흙을 800도 정도에서 한번 구운 건데 이걸 너무 세게 잡으면 깨지겠죠. 이것도 여러분들 소모품입니다. 소모품. 소모품. 그러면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덩어리에 있는 순은을 불순물하고 같이 넣어서 이렇게 녹이면 됩니다. 자, 근데 이 덩어리가 그냥 있을 때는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놓고 하시면 돼요. 불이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날아가실 정도는 아닌데 작업을 하다 보면 가루, 은가루가 나오겠죠. 이것도 회수를 해야 되겠죠. 그죠?
가루와 덩어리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방법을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가루가 산소 불에 의해서 날아가거나 너무 작기 때문에 불꽃 형태로 산화돼서 없어집니다. 없어지면 이게 해리라는 게 발생해요. 본인이 10g을 가지고 은반지를 만드는데 이 해리라는 게 너무 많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작업 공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사항을 주의하지 않고 마구잡이로 작업을 했다면 5g 밖에 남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회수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재료 회수. 은도 비싸지만 금 작업을 하면 더 비싸기 때문에 은 작업할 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사항, 기법이라든가 행동들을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잘 기억하고 계셔야 나중에 귀중한 재료도 여러분들이 해리라는 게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은가루가 생겨 있는 것과 덩어리가 있는 경우를 같이 녹여야 될 때는 순서가 있어요. 먼저 덩어리를 놓고 불꽃을 가해서 이것이 액체가 딱 되면 여기에 가루를 붓습니다. 가루를 은이 녹아있는 가운데 이 가루를 부으면 이 가루가 처음에 까맣게 됐다가 밑에 있는 열에 의해서 빨갛게 이렇게 됩니다. 그때 불꽃을 약간 멀리에서 불꽃을 주면서 이것이 가루가 덩어리가 돼서 액체로 되면 가까이서 녹이셔야 됩니다. 이런 방법을 택하셔야 여러분들이 은가루를 다 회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로 가루만 있을 때, 은가루만 있다, 덩어리가 없다 이럴 때는 여기에다가 약간의 물과 은을 녹일 때 쓰는 붕사가 있습니다. 붕사. 서로 잘 섞이게 하기 위한 붕사를 약간 묽게 갠 다음에, 그럼 얘가 철벅한 이런 식으로 되겠죠. 다음에 불꽃을 약간 멀리서 천천히 줍니다. 그러면 가루가 되어 있는, 물기가 없는 가루는 불꽃을 멀리서 댄다 하더라도 막 이렇게 날아가거든요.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하면서 타지기도 하고. 근데 물기가 있는 상태인 경우에는 은가루와 은가루가 서로 이렇게 뭉쳐서 녹기 시작을 합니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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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기 시작해요. 이 뭉침이 조금 더 있으면 큰 덩어리로, 큰 덩어리로 이렇게 뭉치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은을 녹이면 전체적으로 가루가 하나도 날아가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골쇄는 어떤 모양이 있냐? 이 은을 이 골쇄라는 틀에 넣어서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은은 890도 정도 되면 액체가 됩니다. 이 액체를 이 차가운 골쇄에 바로 부으면 타타타탁 튑니다. 그러면 여기에도 약간의 열을 가해 주셔야 돼요. 네? 놓고자 하는 틀에다가 약간의 열이 가하고 난 다음에는 초치를 약간 해 주셔야 나중에 은이 잘 떨어져 나옵니다. 이렇게 분리가 잘 돼요. 자, 그러면 이 골쇄를 보시면 이런 사각 넓은 판 모양이 있고 이렇게 길쭉한 모양이 있잖아요. 여기에는 평평한 은판을 만들 때 이 부분에 은을 부어야 덩어리가 이렇게 나옵니다. 덩어리가. 그래서 작업하기가 쉽겠죠. 그러면 이 길쭉한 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선재를 뽑을 때, 고리 같은 거 만들 때, 선재를 뽑을 때는 이런 납작한 은판을 가지고 이렇게 길쭉한 것을 만들려면 힘이 많이 들겠죠. 그죠? 그래서 처음부터 은판을 만드실 때는 이 부분에 은을 부으셔야 되고, 선재를 만드실 때는 이 부분에 은을 부으시면 됩니다. 여기에도 약간의 열을 어느 정도 가하고 초치를 하셔야 재료가 빠져나오기 쉽다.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그 다음 해야 될 작업이 여러분들이 은 덩어리가 이렇게 나왔다. 그죠? 그럼 저희들이 필요한 거는 이렇게 두꺼운 것이 아니죠. 두꺼운 것은 얇은 1mm 은판이 필요하다고 보면, 여기 보시면 모루라는 게 있어요. 어떤 부분에 대고 쳐야 될 때 이게 단조망치죠. 단조망치. 집게가 되겠죠. 이 단조망치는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하나는 한쪽은 이렇게 길게 되어 있고 하나는 둥글게 되어 있죠. 이거는 늘릴 때, 평 맞출 때, 평 맞을 때 이렇게 작업. 이 단조망치, 단조 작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최종 원하는 은판 1mm를 처음부터 끝까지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단조망치의 이 부분이 이렇게 자국이 이렇게 이렇게 생깁니다. 그죠? 자국이 이렇게 이렇게 생겨 놓으면 재료를 쓸 수가 없어요. 또 줄줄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 단조 작업하는 이유는 다음 과정인 롤러 있잖아요. 롤러 장비에 들어가기 위한 전초 작업이다. 그러니까 롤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전동 롤러를 많이 쓰고, 요즘은 수동 롤러 잘 안 쓰니까 전동 롤러 같은 경우는 작은 재료를 넣기에는 좀 위험 부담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초보자 같은 경우는 귀금속 작업을 하실 때 수동 롤러를 그냥 쓰셔도 되긴 되는데, 우리가 작업의 효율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전동 롤러를 많이 쓰는데, 전동 롤러 여러분들이 초보자라도 숙련된 세공자라도 전동 롤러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너무 작은 재료를 그쪽에 넣다 보면 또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작업을 하실 때 항상 전동 롤러 작업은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